그 시각 방글라데시에서 짐가방을 싸는 또 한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고향을 떠나기로 결심한 것이죠. 고향에서의 마지막 밤, 도무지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아름다운 메밀꽃밭에 맛있는 선물 메밀! 추운 곳에서도 잘 자라 오래전부터 구황작물로 사용됐던 메밀은 최근에 혈압을 낮추고 피를 맑게 하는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어느 마을에 디올이라는 청년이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비료 공장을 운영했는데 바람이 불면 거름 냄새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눈살을 찌푸리면서 그때마다 디올 냄새가 난다라고 말했죠. 이런 놀림과 따가운 시선에 디올의 어머니는 악취를 없애기 위해서 열심히 꽃을 심었는데 이렇게 청년이 접했던 꽃이 나중에 그가 디자이너로 성장하는 커다란 발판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절망과 어둠은 오히려 새로운 생각의 밑거름이 됩니다. 절망적이기에 더욱 절실한 마음으로 희망을 찾아 나선 이들. 세상의 고통에서 눈 돌리지 않고 짓밟히는 이들의 편에서 새로운 세상을 꿈꾼 사람들.
아, 나 알 것 같아. 바오밥 씨앗은 바오밥 산으로 가는 길을 가리키는 거야. 아, 너무 깊다. 우, 우리 그만 집으로 돌아가자. 강 너머는 아주 위험하다고 했단 말이야. 야, 나와라. 비밀의 문! 나와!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아이고, 못 찾겠다. 괜찮아. 나도 한 걸 네가 못하겠어? 이거 봐. <laughs> 옷도 너한테 진짜 잘 어울리겠다.
잘 잤어, 나루호도? 어제 재판에선 정말 멋있었어. 훌륭하게 변호하는 네 모습을 보고 나를 다시 되돌아보게 된 것 같아. 아니요, 여러분들은 진짜 히어로예요. 무서운 해적들을 앞에 두고 나 혼자 싸우려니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는지 아세요? 여러분의 미래는 새하얗답니다. 그 새하얀 미래를 새로운 이야기로 채워나가는 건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달려있습니다. 전 멀리서나마 여러분들을 늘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우리 손주를 위해 떠나는 모험인데 내가 빠질 수는 없지. 어? 근데 이건 뭐니?
<laughs> 아이고, 참 신기하네. <laughs> 이건 또 뭐래? 어? 근데 넌 여기 왜 누워있는 거니?
<laughs> 방금 내 얘기를 하고 있던 것 같아서 와버렸다냥. 냥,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냥. 냥? 내 방은 바로 위에 있으니까 언제든 불만사항이 있다면 찾아와도 괜찮은데 냥.